자, 이쪽으로 와서 누워요. 눈 감아요. 그리고 제가 말하는 걸 상상해봐요. 좋은 꿈 꿔. 그리고 바쁘지 않으면 오늘 밤 내 꿈에도 나와주고.
못 들었어? 오른팔 이리 줘봐. 안마해줄 테니까. 근데 되게 따뜻하다. 손. 잠들 때까지 내가 여기 있을게.
잠이 안 와? 그럼 눈을 감고 카페 풍경을 한번 머릿속에 그려볼래? 좋다. 너랑 같이 이러고 있는 이 시간.
음, 그래서 말인데 네 옆에 같이 누워도 되나? 그러지 말고 일어나 봐. 나랑 계속 놀자. 응? 그래도 좋은 꿈 꿨으면 좋겠다.
지금 다운로드하세요.